네, 안녕하세요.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.
어떻게 내림을 또 결정하게 되셨고 어떻게 해서 무속인 선생님이 되셨는지 좀 그런 게 궁금하거든요.
네. 네. 저희 외할머니가 만신이었고 친가 쪽도 이렇게 만신의 줄력이 있던 집이라 쉽게 말하면 외가뿌리도 12뿌리, 친가뿌리도 12뿌리.
네네.
제가 굉장히 안 좋은 시기가 있었어요.
음,
나도 모르게 신용불량자가 돼버린 거예요.
음,
갑자기 막 향을 5개를 꼽아서 내 코에다가 막 들이미는 것처럼 향냄새가 빡 퍼지는 거야.
어,
특정 장소, 특정 사람한테만 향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
어,
근데 법당 이제 무속인 점집을 돌기 시작했던 거야. 호주머니 5만 원짜리 채워가지고 법당을 들어갔는데 웬 아주머니가 애를 업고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어.
네,
너무 마음은 안 됐는데 점을 못 봐. 아니, 점이 안 나오면 산을 가든지. 짜증이 나서 그냥 5만 원 올려놓은 상태로 그냥 두고 갑니다. 딱 일어나는데 갑자기 배가 뒤틀리는 거야. 아, 진짜 막 뒤틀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입에서 나온 말이 뭐였냐면, 아, 진짜 이 집에서 대장암으로 죽은 게 있나. 네, 이랬어요. 순간.
음,
대장암 얘기가 갑자기 입에 튀어나왔는데 그 무속인 선생님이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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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더니 법당 옆에 조그마한 쪽문이 있었단 말이야. 쪽문에 문을 탁 열더니 웬 할머니가 두건을 쓰고 누워있는 거야 이렇게.
네,
근데 그분 보고 하는 말이, 나보고 하는 말이 뭐냐면 손짓하면서 저희 어머님인데요.
어,
대장암이에요. 살겠어요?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. 너무 당황했지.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어요? 지금 나한테 물어봤어 나한테? 희한한 아줌마네 진짜. 그러고 뛰쳐나왔거든. 근데 그 법당에 나오고 나서 내가 더 혼란스러운 거예요. 뭐지 이게? 뭐지 이게? 그러다가 돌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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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법당을 찾았는데 남은 돈이 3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. 저기 법당만 마무리로 가는데 물어봐서 복채가 3만 원이면 보고 5만 원이면 오늘은 여기서 나가리야, 끝이야 해서 들어가서 벨을 눌렀어요. 철장문 띵동 눌렀는데 네 그러길래 여기 보는데 얼마예요?
네,
그랬더니 무슨 알고 기다린 사람처럼 3만 원 들어와 딱 그러는 거야. 근데 왠지 느낌이 싸했어요. 그 철장문이 탁 열리잖아요.
네,
끼 열리는데 <laughs> 그 대청마루 한옥집 대청마루에서 할머니가 이렇게 탁 양반다리를 개고 이렇게 딱 담배를 물고 나를 탁 쳐다보는데 내가 들어가는 내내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이었냐면, 아, 좆됐다.
네, 네,
<laughs> 이런 느낌. 괜히 들어왔다.
네.
뭔가 잘못됐다. 이런 느낌.
네.
앉아 해가지고 뭐 막 날카롭지도 않아요. 그냥 앉아. 여기 딱 앉아가지고 있는데 방울 흔들면서 점을 보는데 내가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. 몸이 붕 떠.
네.
붕 뜨는 거예요. 그래서 하다가 이렇게 됐어 하는데 맨 마지막만 얘기만 들려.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해서 넌 받아야 돼.
음.
그 중간에 <laughs> 점사 얘기는 하나도 기억 안 나고.
네.
내가 일단 알겠습니다. 부랴부랴 일어날라 그랬는데 나한테 잠깐 예 부처님 전에 절이나 하고 가.
네.
절하는 건 괜찮잖아. 그래서 내가 아, 왜 나도 뭐 불교는 나쁘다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 야 부처님 전에 절하는 건 괜찮겠지 하고 절을 하고 있는데 내가 북 쳐줄게 절을 하라는 거야.
네.
그래서 내가 아 북은 치지 마세요. 그래서 북을 치면 어떻게 될 것 같았어요. 너 왜 이렇게 말이 많냐? 절 하라면 하래. 그래서 내가 아무튼 치지 마세요.
네.
그리고 절을 하는데 둥 두두두둥 하면서 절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 쓰러진 거야. 내가 의식을 잃었어요.
네.
근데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꿈을 꾼 게 내가 웬 장례식장 같은데 누가 죽었는지도 몰라.
네.
갔는데 있었어. 헤매고 있었는데 저기 문 끝으로, 그때는 용어를 몰랐지. 무당 가체를 쓰고 깃털 이렇게 솟아있고 빨간색 무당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는데 난 죄 지은 것도 없는데 그 사람 보고 내가 놀래가지고 겁먹어가지고 막 부랴부랴 도망을 가는 거예요.
네.
근데 나는 엄청 뛰고 있고 그 사람은 걸어오는데 나보다 발걸음이 빨라 막 이런 식으로 걷는 거예요. 막 무섭게 뛰는데 갑자기 뒤에서 야! 이렇게 불러. 얘 그러고 딱 쳐다봤는데 방울을 나한테 던지는 거예요.
네.
안 받았으면 되는데 이 멍청이가 나도 모르게 받은 거야 그걸. 꿈에서 받자마자 내가 꿈에서 그 넘어지고 쓰러지는 그 기분 삐용 넘어가니까 놀라서 내가 깬 거예요 이렇게.
네.
어머나. 그렇게 깼는데 그 할머니가 나한테 하는 말이, 그분이 하는 말, 선생님이 하는 말이 얘도 안 받냐? 딱 그러더라고요. 거기서 제가 항복을 했어요. 내려주세요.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신을 받기까지의 그 과정이 있었는데 참 별나고 유별났어요.
아우, 저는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아기를 이렇게 보따리를 이렇게 메시고 갔다가 도리어 점을 보러 오신 분한테 점을 봐달라고 이제 한 것처럼 아, 되게 신박하네요, 되게.
네. <laughs> 네.
하여튼 되게 예.
저도 되게 놀랬고 당황했고 그 집 갔다 오고 나서 내가 더 막 어안이 벙벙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뭐지 막 우왕좌왕하던 그 시기였어요.
네. 그래서 일단은 얘기는 정말 재밌게 잘 들었고요.
네.
이제 앞으로 저희 더 샤머니즘과 함께 소통을 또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앞으로 또 많은 이야기를 또 전해주셔서 시청자분들께 또 재미난 이야기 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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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
네, 오늘은 제가 신내림을 어떤 타이트한 과정은 아니지만 신내림을 윤도령은 이렇게 받게 됐어요 라는 부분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소통을 드렸으니까 다음 편에 이어서 여러분들한테 궁금한 정보도 알려드리고 공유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윤도령이었습니다.